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 성경 말씀은 일주일에 세 번, 월요일과 수요일, 금요일 11시에 여러분을 방문합니다. 성경을 펼쳐놓으시고 언제 공부를 하시든지 이 말씀을 들을 때 성경을 앞에 놓고 확실하게 읽어가면서 사실이 그러한가 아니한가 이렇게 참고하면서 이 말씀을 들으시면은 은혜도 될 뿐 아니라 여러분의 신앙에 큰 유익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니엘서 11장 25절서 26절까지를 읽겠습니다. 그가 그 힘을 떨치며 용맹을 발하여 큰 군대를 거느리고 남방 왕을 칠 것이요, 남방 왕도 심히 크고 강한 군대를 거느리고 맞아 싸울 것이나 능히 당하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략을 베풀어 그를 침이니라. 자기의 진미를 먹는 자가 그를 멸하리니 그 군대가 흩어질 것이요 많은 자가 엎드려서 죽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주전, 예수님 탄생하기 전이 주전이죠. 31년에 있었던 안티눔 전쟁을 예언한 말씀이에요. 여기서 17절 말씀이 반복되는 것은 북방왕 시저, 그러니까 로마의 왕이죠. 북방왕. 로마의 왕 시저가 애굽을 치기 위해 큰 군대를 몰고 남방왕에게 갔을 때에 남방왕도 그 북방왕을 맞아서 싸웁니다. 그러나 당하지 못하게 되자 모략을 베풀어요. 어떤 모략이냐? 애굽 왕의 아주 미인, 세계적인 미녀라고 하는 클레오파트라, 이 미모의 딸을 시저에게 주기로 하고 화친을 청한 것입니다. 그래서 화친이 되어 애굽의 주둔군으로 가 있던 로마의 장군 안토니우스가 있었는데, 시저가 죽자 왕위를 이어받은 어거스트 시저가 북방의 로마 왕이 되었을 때 애굽과 로마 사이에 다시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때 로마의 장군 안토니우스가 애굽 편이 되어 로마군을 맞아 싸우게 되는데, 이 두 사람이 다 로마의 장군들이었어요. 하나는 로마 편에 하나는 애굽 편에서 싸운 것인데, 이것이 주전 31년에 있었던 안티니움 전쟁이라는 거예요. 이때 애굽 편이 되어 싸우던 안티니우스가 부하들이 반기를 들고 일어나 가지고 반란을 일으킴으로 애굽이 패하고 망하게 된다, 그런 얘기예요.
다니엘서 11장 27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이 두 왕이 마음에 서로 해하고자 하여 한 밥상에 앉았을 때 거짓말을 할 것이라 일이 형통치 못하리니 이는 작정된 기한에 미쳐서 그 일이 끝날 것임이니라. 북방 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리며 임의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작정된 기한에 그가 다시 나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나 이번이 그 전번만 못하리니. 이건 좀 여러분 듣기에 좀 어렵고 딱딱하지만 넘어가야 합니다. 어쨌든 안티니우스가 어거스터스 시저와 한상에서 같이 밥 먹던 그런 로마의 장군들이에요. 그런 사이라 어거스터스는 자기 누이 옥타비아를 안티니우스에게 아내로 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사실상 매제지간인데, 그러나 안티니우스와 어거스터스는 외견상의 우정일 뿐 속으로는 서로 간에 천하를 차지할 야심을 가진 자들이었다. 그래서 주전 31년에 일어났던 안티움 전쟁은 로마가 승리함으로 로마는 큰 국가로 형성되지만 그 전쟁은 불씨가 남아 계속되는데 이것이 330년간이나 이어진다. 기한이 이르러, 기한이 이르러 그랬는데 그 말씀은 그 강성하던 로마도 부도덕한 사회가 되면서 점점 약해지고 기한이 이름에 패전국이 되고 힘을 잃게 됩니다. 다니엘서 11장 30절입니다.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임이라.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서는 거룩한 언약을 배반하는 자를 중히 여길 것이며. 이 말씀 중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이라 이랬는데 그 깃딤의 배들이라고 하는 것은 지중해 연안에 있는 칼고다 항구에 있던 것들을 깃딤의 배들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해안의 소국인 반달왕을 말한 것인데 이 소국들이 로마를 공격해요. 그래서 로마가 견딜 수 없게 된 거예요. 남방을 치러 갔던 로마 왕이 여기서 낙심하고 돌아와서 로마의 궁전을 콘스탄티노플로 옮깁니다. 그래서 로마는 동로마, 서로마로 갈라져서 두 개의 나라가 되더니 로마의 세력이 더욱 분산되면서 두 개에서 이번에는 다시 10개로 분열됩니다. 그때 로마의 황제이던 콘스탄틴이 로마의 궁을 콘스탄티노플로 옮기고 그곳에 수도로 제정합니다. 콘스탄틴은 천주교 교황을, 천주교 교권을 형성하더니 로마 나라의 모든 권위를 천주교 교황에게 일임시킨 것입니다. 그때부터 로마 나라에는 천주교 법헌권이 확립되고 구라파 10개 나라를 지배하는 권세가 로마 천주교 교황에게 주어졌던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해서 로마라고 하는 국가가 천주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만들고 그 교회에다가 나라의 권위와 권세를 다 일임할 수가 있었던 것이냐? 이거는 정말 불가사의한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어떻게 한 국가가 교회를 만들더니 그 교회에다가 국가 권세를 다 줄 수가 있느냐? 이렇게 된 이유와 이치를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찾을 때야 비로소 그 이유와 이치를 알 수가 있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인 그리스도인들과 바벨론의 세력이 대를 이어서 대적하는 원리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 나라가 나라로 있을 때는 바벨론도 나라로 있으면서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 나라를 핍박하고 집어삼켰으나 이제 유대 나라가 망하고 예루살렘도 무너지고 나라로 있던 하나님의 백성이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로 옮겨지자 로마 국가로 있던 바벨론도 국가와 교회 간의 관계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랴부랴 교회 형태로 그 세력과 권세를 바꾸어서 얼른 옷을 교회 옷으로 갈아입은 거죠. 로마라는 나라가 천주교라는 이름으로 교권을 세웠던 거예요. 이것은 어디까지나 바벨론이 교회 대 교회로 맞서보겠다는 탈을 바꿔 쓴 것이죠. 그래서 천주교가 북방 왕의 권세와 세력의 바톤을 받아준 거예요. 거룩한 언약을 한하고 그랬어요. 로마가 주 70년에 예루살렘을 완전히 헐어 도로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정도로 폐허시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전멸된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에요. 유대 나라는 망하고 없어졌는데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 교회라는 단체로 탄생되더니 아주 강하게 일어섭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중히 여긴 바벨론 세력인 로마는 하나님의 백성인 초대교회를 상대할 바벨론 쪽 교회로 천주교를 세웠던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오늘은 여기까지 이 말씀을 마칩니다. 이 어려운 말씀을 잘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이 말씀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